예비 고삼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수학의 강동완입니다. 아, 여러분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제 삼월달 개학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등교를 하게 될 거예요. 삼 학년들, 어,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등교를 하게 될 텐데, 이런 이제 온라인 수업도 이제 몇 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힘을 내시고요. 어, 제가 특별히 오늘 무슨 수업을 진행할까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어, 시험도 다 끝났고, 어, 뭐 진도 나가기도 좀 애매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여러분 제가 물어볼게요. 하나. 여러분 첫 시험이 언제인 줄 아세요? 여러분에게 닥칠 첫 시험. 저 화면에 보이, 어, 보여지겠지만, 그래 삼월 이십오일 날 고삼 첫 어, 전국연합 학력평가가 있습니다. 서울시교육청에서 주관하는 삼월 이십오일. 그쵸? 지금이 일월 이십사일이니까 여러분들 약 두 달 남았죠. 그쵸? 두 달. 이게 첫 시험이에요, 여러분들한테는. 그치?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그 좋은 기사가 있어서 한번 제가 요거를 좀 브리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죠? 어. 자, 쭉 보시면요. 올해 일, 이, 삼 학년이 되, 그 되는 학생들이 치르게 될 이천이십일 전국연합 일정이 확정이 됐는데요. 졸업생은 안 봅니다. 삼월 이십오일 날 전학년이 보고요. 어, 그 날짜가 고삼 같은 경우는 삼월 이십오일, 사월 십사일, 칠월 칠일, 시월 십이일 네 번 보고요. 학평을. 어, 고일, 이 같은 경우는 삼월 이십오일은 같지만 유월 삼일, 구월 일일, 십일월 이십사일. 날짜가 다르죠. 고삼이랑 일, 이 학년 같은 경우가 다릅니다. 그쵸? 꼭 알아두시고요. 어, 근데 여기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라 그 삼 학년 같은 경우는 뭘 봐요? 여러분들 유월과 구월. 그렇죠. 유월 삼일과 구월 일일 두 번 동안에, 그렇죠. 어, 정말 중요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시행하는, 그렇죠. 모의평가, 수능 모의평가를 보죠. 그래서 고삼 학생도 보시, 보지만 재수생들도 같이 응시하는 중요한 시험이라는 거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다시 한번 유월 삼일과 구월 일일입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어, 중요한 건 이제 출제 범위야. 많은 학생들이 출제 범위도 시험 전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당연히 고삼 출제 범위는요, 삼월달이기 때문에 일, 이 학년 전 범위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가나형이 이제 폐지가 된 수학 영역은 그 수원 수투가 전범위가 될 거고요. 선택 과목은 이제 확통 같은 경우는 일 단원 경우의 수, 순열과 조합 파트, 또 미적분 같은 경우는 여러분 수, 수열의 극한 요 파트고요. 자, 기하 같은 경우는 이 차, 이 차 곡선, 어, 일명 포타쌍이라고 하는 포물선, 타원, 쌍곡선에서 출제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한국사는 전범에서 출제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신경 쓰는 탐구 영역 같은 경우는 사탐 같은 경우는 전범위가 되겠네요. 전범위 아홉 개 과목 모두. 과탐 같은 경우는 이 과목을 제외한 일 과목에 한해서 교과별 전범위가 어, 시험 범위가 되고요. 직업탐구랑 제이외국어, 한문 같은 경우는 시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 그 준비하는 그 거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은요. 그 삼월 학평은 중요하게 일, 이 학년 때 대-, 배운 내용들이 이제 대부분이기 때문에 복습 위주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성적이 일, 이 등급 이내 학생이었다, 상위권 학생들이었다 그런다면 이제 수, 그 수능 기출문제라든지 이비에스 수능 특강들을 활용해서 어, 선행적인 대비를 해도 괜찮지만, 선생님 생각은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기본 개념에 더 충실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지금 뭐 학원 다니고 뭐 정말 문제를 많이 푸는 그런 위주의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념 위주의 공부, 정말 수학 같은 경우를 제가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수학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아마 대부분 선행을 할 거예요. 아마 미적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기하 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쵸? 아마 복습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쵸? 그래, 물어볼까요? 정말 수원수투를 여러분 선생님처럼 개념, 모든 개념을 다 설명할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손 들어보세요 한번. 내가 모든 개념을 다 설명할 수 있다. 문제 말고요. 문제는 그 다음이잖아, 그치? 모든 개념이 더 완벽하게 설명할 할 정도가 돼야 여러분들 정말 고난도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지금 방학 동안에 개념을 완벽하게 여러분들 공부하셨으면, 특히 수학 같은 경우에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 사-, 여기 같은 경우는 삼 등급 이하 학생들은 이제 그 일, 이 학년 과정을 복습하라고 이제 하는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교과서나 참고서를 다시 한번 보길 바란다. 제가 요거 말하는 거거든요. 요거 삼 등급 이하라고 나왔지만 저는 상위권 학생들도 완벽한 복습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선생님, 삼월 학력평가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어, 뭐 중요하지 않다는 말도 있던데요. 여러분들 아마 삼월 딱 이제 그 개학해서 담임 선생님을 만나잖아. 아마 거의 첫 시간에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삼월 이십오일 날 학력평가 있다.
이 점수가 너의 수능 점수야. 알았지? 나는 그 점수만 보고 상담할 거야. 어? 똑바로 해. 요렇게 이제 분위기를 아마 만들어 나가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 점수가 수능 점수가 된다는 보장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력을 안 하면 더 떨어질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하고 정말 어, 점수를 올리고자 정말 최선의 노력, 남들과 같은 노력이 아니라 걔네들보다 정말 두 배, 세 배, 몇 배 노력을 한다면 당연히 정, 성적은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는요, 어, 뭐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보다는 잘 보는 게 중요하다. 잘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겨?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그치? 그래서 일단은 시험은 잘 보는 게 좋아요, 그쵸? 어, 못 보는 것보단 잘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잘 보는, 잘 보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해서 남은 두 달 동안을 최선을 다해 준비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체적인 이제 뭐 순서가 나왔는데, 인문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사회, 영어 순의 비중을 두어서 공부를 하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그렇죠. 수학, 과학, 국어, 영어 순으로 특히 수학의 비중을 많이 두라고 이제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음, 구체적인 예가 나왔는데요. 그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 공부를 한다라고 친다면 인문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국어 두 시간 반, 수학 두 시간 반, 영어 두 시간 이렇게 공부를 하라라고 나왔고, 또 사탐, 탐구 과목은 이제 그 학습 계획을 세워서 주말에 실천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 나와 있고요. 자, 자연계 학생들 주목하세요. 수학 두 시간 반, 가장 많은 시간을 또 할애하라고 나와 있죠. 그렇죠? 과학 두 시간, 또 국어 한 시간 반, 영어 한 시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마 우리 신성고등학교 학생들은 아마 이렇게들 수학에 많은 비중을 두고 공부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사실은 이게 이제 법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 자기가 어, 계획한 어, 그 계획대로 하시면 돼요. 꼭 이게 답은 아니니까 아시겠죠? 자기가 세우, 자기가 자기 어, 상황에 맞게 계획을 세워서 규칙적으로 어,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예전에도 말했지만 계획을 너무 많이 세우지 마세요. 그날 할 수 있는 계획을 적당히 세워놓고 그것만 다 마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내일 계획을 다 마치는 그런 계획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하루하루가 그렇게 계획이 다 어, 끝나다 보면 일 년이 간다. 제가 지난 시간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운동도요. 하루에 너무나 무리한 운동을 하면 그게 됩니까? 오래 가지 못하고 포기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분량의 계획을 세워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나머지는, 예, 뭐 넘어가고요. 여러분들 수능 시험 날짜는 아시죠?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혹시 며칠 남았는지 아세요? 디 이백구십팔 일 남았습니다. 이백구십팔 일. 삼백 일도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제가 말 나온 김에 그 대충 스토리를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삼월 이십오일 날 이제 학력평가 보잖아요. 첫 학력평가 끝나면 바로 여러분들 무슨 시험 있어요? 무슨 준비할 것 같아? 사월 달에 여러분들 이제 오월에 있을 내신 준비, 그쵸? 일 학기, 일 학기 일 차 지필고사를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월 달에 엄청나게 또 시험 준비를 할 거예요. 또 삼 학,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내신 준비를. 그러다 보면 오월 달에 시험을 보고요. 시-, 시험을 보고, 아, 이제 내신은 뭐 끝났다. 이제 남은 건 수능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겠죠. 싱숭생숭한 분위기. 그러다가 이제, 어, 바로 유월이 되면 바로 뭐가 있어요? 유월 학력평가. 그쵸? 아까 며칠이라고 선생님이 위에, 어, 아까 얘기했죠, 제가? 어, 그래서 유월 달에 그 유월 삼일 나왔네요. 수능 모의, 모의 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월 달에 또 인천광역시 주최 학력평가가 있어요. 칠월 달에. 그러다 보면 이제 방학이 오죠. 방학이 오면 이제 탐구의 계절입니다. 탐구. 아, 사탐 과탐 어떻게 할지 이제, 어, 그러다가 보면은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께서 어느 날 이제 수능 원서 써야 되니까 수능 사진, 아, 준비해 와라. 두 장 가져와라. 어, 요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마음이 두렵, 이제 마음이 이제, 어, 두려워지고 막 급해지고 한 것도 없는데, 어, 수능 원서를 이제 써야 되는 시기가 오죠. 그러다 보면 구월 일일 날 여러분들 수능 모의평가가 또 있어요. 이 평가는 정말 중요하죠. 수능 직전 보는 가장 큰 중요한 시험으로서, 음, 이 시험이 이제 끝나게 되면 이제 상담을 들어가겠네. 상담, 상담도 하고 이제 뭐 원서도 쓰고 그러다 보면 많은 학생들이 수시 원서를 다 쓰게 되면 이상한 이제 착각에 빠져요. 내가 어, 수능 원서 쓴, 수시 원서 쓴 그 학교들이 왠지 다 붙을 것 같은, 어, 근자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자신감들이 많이 생겨요, 학생들이. 그러다 보면 이제 공부를, 어, 잘 안 하는 그런 분위기가 생겨. 이때가 되면. 그러다 보면 또 시월 달에 또 학력평가가 있고요. 예? 요때부터 이제 공부를 해요. 수능까지. 한 사십 일 정도? 요때 이제 공부할 시간이 생겨. 요때. 응? 요때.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이제 한 사십 일 정도가 되는데, 요, 요 한 사십 일 정도 수능 공부할 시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정말 고삼 학생들이 수능 공부할 시간은 사십 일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고삼 학생들이 공부를 많이 하는 줄 아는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우리 신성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하겠지만 전국 평균으로 가장 공부를 안 하는 시기가 고삼이래요. 여러분들. 요 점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 어, 올 한 해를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면 여기 지금 스케줄이거든요. 음, 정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수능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이야. 내신 공부해야 되지. 수능 공부 뭐 일부 정말 할 시간이 따로 없다. 그래서 지금 오늘이 일월 이십사일이니까요. 이제 방학이 약 한 달 정도 남았죠. 그렇죠? 온라인까지 포함해서 지금 요런 수업 포함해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정말 요 시기가 수능 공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어, 정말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학생들이 첫 시험 보고 재수를 결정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정말 안타까워요. 예? 왜 여러분 꼭 재수를 해야 됩, 왜 꼭 해보지도 않고 재수를 결심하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화이팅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출제 범위는 아까 말씀드렸죠. 요, 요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어, 그래서 요 분이 지금 그 말씀하신 거거든요. 어, 유명하신 분인데 요 기사를 참고로 오늘 제가 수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남은, 어, 또 수업까지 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수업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